극 I와 극 E의 심리테스트. 이번엔요. 마트에 간 당신 어떤 스타일? 1번 오늘 필요한 것만 딱 사고 나옴. 2번 카트 가득 채우고도 이거 왜 샀지? 3번 세일 코너에서 30분 서 있음. 이거 웃긴다. 4번 시식하다가 계획 다 틀림.
어.
아, 요거는 애매한데.
얘는 P인지 J인지 그거 같은데?
하나, 둘, 셋.
음. 어.
어?
진짜?
대박. 나 결과 안 보고 했는데.
진짜? 뭐예요?
1번 선생님 1번 하셨죠? 오늘 필요한 것만 딱 사고 나옴.
어. 어.
현실파 전략형 극 I.
음.
리스트 없으면 불안함. 계획적이지만 장보기가 숙제처럼 느껴짐.
그치, 좀 귀찮아요, 저는. 장 보는 게.
저는 카트 가득 채우고도 이거 왜 샀지? 2번 폭주형 극 E.
폭주형! <laughs> 폭주형이래.
세일이라는 말에 이성 off.
어, 진짜 선생님 그렇게 사세요?
이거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냐가 10번 넘. 저 이래요.
진짜?
응. 갑자기 필요하지 않다고도 남편한테 오빠 이게 갑자기 필요할 것 같아.
어머,
막 이러면서 세일하면.
정말?
헉? 너무 무섭다. 이거는 I 아닐 것 같았는데.
오, 오, 그렇구나.
세일 코너에서 30분 서 있으면 합리적 shopper래요. 고민은 길지만 후회는 적은 편. 대신 계산대 앞에서 이거 빼주세요 한 번은 꼭 한대요.
아,
I와 E의 중간. 저는 계산대에서 잘 안 빼요.
그치.
민망해서 못 빼요.
어, 어, 맞아.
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나는 아유 그냥 사자.
그냥 사. 어, 어.
그냥 사. 우리 남편도 이거 그냥 사지 마.
음.
그냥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사.
아니, 사. 어, 맞아, 맞아.
마지막 이거는 시식하다가 계획 다 틀리면 이거 뭐야? 즉흥 미식형. 은근히 시식하다가 장 보는 게 메인데 이거 맛있는데 오늘은 이걸로 결정.
어, 어, 맛있으면 사는데, 어, 안 사.
시식을 했어. 사요 안 사요? 아니면 안 사고. 근데 막 아줌마 계속 막 잡아. 이거 진짜 1+1인데 이거 하나만 사요. 이거 세일도 많이 하는데 더 껴줄게. 이거 이번에만 딱 하나 하나 더 하면은 저거까지 4개까지 껴줄게.
어, 어, 부담스러워.
<laughs>
<laughs> 어, 가까이 다가오는 거 싫어요, 저.
그럼 그냥 쓱 가요?
그냥 가요. 어.